자, 원의 방정식 실력 up 문제입니다. 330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를 점 마이너스 1,0에서 여기. 자, 마이너스 1,0에서 x축에 접하도록 하는 선분 PQ를 접은 선으로 하여 접었을 때, 그러니까 이거 접어서 여기에 딱 접하도록 접었대. 그치? 그때 두 점 P와 Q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게 문제야. 그치? 자, 일단 요 녀석은 PQ는 다른 말로 봐야 돼. 그치? 이 원에 대해서 뭐야. 현이잖아, 현. 그치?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자, 여기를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똑같은 원을 요렇게 해서 그려놓으면, 똑같진 않네. <laughs> 자, 이렇게 똑같은 원이야, 똑같은 원. 자, 똑같은 원을 그려놓으면 요 원에 대한 현도 되면서 원래 있었던 원의 현도 되기 때문에 그냥 뭐 PQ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다른 말로 우리가 배웠던 말로지, 그치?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얘기야. 공통현의 방정식. 알겠지? 자, 선생님 이걸 쓰는 순간 또 공부했던 게 떠올라야 돼요. 자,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이 있었어. 공식은 이거였지. 이거. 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도형을 만들 때 요 공식 썼었지. 심지어 K값은 1이라고 배웠었어. 아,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 자, 요게 그래서 우리 외우자고 했다. 공통현의 방정식 공식은 가로 빼기 가로는 빵. 야, 너무 단순해. 그치? 쉽지, 쉽지. 자, 요 원을 여기다가 집어넣고 요 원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정리한 식이 우리가 구할 요거야, 요거. 요거 뭐야, 요거. 공통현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자, 이제 문제는 해석을 했으니까 중요한 건 요 원은 정해졌어. 여기 다 나와 있어, 다 나와 있어. 그치? 아이고, 아이고. <laughs> 다 나와 있어. 그러니까 벌써 여기는 적을 게 끝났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넣으면 돼요. 자, 아이고, 이게 여기였구나. <laughs> 그제? 자, 선생님이 뭐 상관없으니까 요걸 여기다 넣을 거고 요걸 여기다 넣을 거야. 자, 그러면 요 원의 방정식만 잘 만들면 되잖아. 그치? 그럼 또 중요한 건, 자, 원래 있었던 원을 그대로 이렇게 이동시켰다라고 생각해도 되니까 반지름은 변함이 없어요. 반지름 얼마? 2. 근데 원의 중심이 변했잖아. 근데 원의 중심도 쉬운 게 뭐냐면 여기 마이너스 1에 딱 접했거든? 그치? 그러면 뚜뚜뚜뚜뚜뚜 올라가면 원의 중심도 여기 있을 거고, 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오니까, 그치? 여기 있을 거고, 이거 뭐야, 반지름.
이 반지름만큼 또 올라갔을 거 아니야. 맞지? 아유, 이거 뭐야. 계산할 필요가 없네. 요게, 요 녀석의 원은 원의 중심좌표가 마이너스 1,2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쓰면 되겠지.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2의 제곱, 그리고 반지름이 2였으니까 4, 이렇게. 됐나? 야, 이거 뭐야. 눈으로 푸는 문제인데? <laughs> 자, 이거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자, 이제 정리합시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가 앞에 있고요. 그치? 자, 요거 전개하면서 쓸게요. 자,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자, 여기 x1창은 플러스 2x. 그리고 y1창은 마이너스 4y. 자, 상수는 요거 이렇게 넘겨와서 마이너스 4였을 거야. 그치? 여기 1 있고 4 있으니까 없어지고 1. 그래서 플러스 1 하고 가로 닫고 빵. 됐죠? 자, 정리. X제곱 없어지고 y제곱 없어지고 x1창은 마이너스 2x. 자, y는 플러스 4y. 자, 상수는 마사 마일이니까 마오. 자, 요게 됐는데요. 우리 보통 답 쓸 땐 맨 앞에 차는 양수로 바꾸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2x 마이너스 4y 플러스 5는 0입니다. 라고 써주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알겠지? 자, 이 문제의 핵심은 여기, 여기, 여기. 자, 두 점 PQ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랑 답이 동일하구나 라고 생각해 주는 점. 그리고 요렇게 원이 만들어졌을 때 이 원을 빠르게 원의 방정식으로 고쳐 놓는 거. 그리고 공통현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풀어주는 거. 알겠죠? 자, 수고 많았습니다.